부산의 꽉 막힌 도심의 교통체증을 해소하기 위해 만든 세계 대교가 사실 최고 제한 속도로 인해 가다서다를 반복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를 확인해 보기 위해 직접 운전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도시 고속도로이고 음, 고속도로를 위해서 건설된 다리이기 때문에 팔십까지 진행하는 것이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해운대에서 나가는 차량이랑 해운대로 들어오는 차량이 상판, 하판으로 나누어서 달리기 때문에 이렇게 달려도 문제가 없을 것 같네요. 자, 이제 여기 용호동 방면으로 진입했을 때는 육십이 됩니다. 이 최저 제한 속도가 육십이고요. 그 제보라 오신 분이 아, 지금 빵빵거리죠? 육십으로 달리고 있는데 빵빵거립니다. 빨리 가라고. <laughs> 그쵸? 그러면 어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냐면 앞에 길이 뚫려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점이 좀 현실적으로 맞지 않다. 그래서 지금 밟으면은 지금 다시 팔십까지 밟았습니다. 부산항대교는 칠십입니다. 그 여기는 민자사업단이 운영하기 때문에 그렇게 규정했다고 하네요. 그 민자사업단에 물어보니까 그 여기는 횡풍, 그러니까 바다에서 오는 가로바람이 심해서 그렇게 정했다고 합니다. 근데 당연히 팔십 킬로미터로 달려오던 사람들은 당연히 똑같은 다리니까 팔십 킬로미터라고 생각을 하겠죠. 지금 바닥에는 칠십 킬로미터라고 돼 있는데 표지판에는 육십이라고 돼 있습니다. 또 과속 단속 장비도 있는데요. 그러면 운전하는 운전자들은 도대체 어느 표지판에 맞춰야 되는지 혼란스러울 뿐입니다. 근데 남항대교도 칠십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는 구간이 얼마 안 돼요. 지금 남항대교 벌써 끝이거든요. 남항대교가 천 미터가 조금 넘기 때문에 사실 이게 이거를 칠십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는 사람 없죠. 지금 꺾이는 부분에서 오십 킬로미터입니다.
네, 제가 직접 삼 개대교를 달리다 보니 현실적으로 지켜지지 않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제한 속도를 유지한 채 달리다 보면 뒷차들이 빵빵거리기도 했고요. 또 바닥 지면과 표지판의 내용이 달라서 운전하는데 혼란을 주기도 했습니다. 이제는 보다 현실적인 방법을 찾아야 될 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부산일보 조소희 기자였습니다.